자, 드디어 방콕 수완나폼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수화물 찾으러 가볼까요? Let's go! 자, 계속 직진해서 가시면 폼 국제공항 삼 번 출구로 가시면 저희 태국인 가이드께서 나비투어 나콘사암 골프 노란 피켓을 들고 계실 겁니다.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? 자, 여기 baggage 짐 찾는 건 여기 있네요. 이쪽에 들어가서 짐 찾고 삼 번 게이트로 나가겠습니다. 입국 심사 통과하고 이제 수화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에이제이 공공삼 baggage 십구 번이네요. 여기서 저희 수화물 찾겠습니다. 저희는 수화물 찾느라고 이십 번까지 와서 이십 번 쪽으로 나오니까 십 번 게이트가 나왔는데요. 중간에 나와서 가시면 삼 번 게이트가 더 훨씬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. 삼 번 게이트 앞에 다 왔는데요. 저희 나비투어 나콘사암 골프 한번 티켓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나비투어 나콘사암 골프 여기 있네요. Nice meet you. 반가워요. Hi. 자, 가이드분 따라서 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저희 회장님들 겨울옷을 입어 더우실 것 같은데요. 저는 추리닝 안에 반팔을 입고 와서 옷을 벗어서 아주 시원합니다. 자, 한번 탑승 짐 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어, 호텔 가는 중에 세븐일레븐에 들려서 좀 배고픈 것 같아서 간단하게 빵 사서 먹고 있습니다. 냠냠 짭짭 빵이 맛있네요. 아, 저희 경남 회장님께서 라면이 드시고 싶다고 하시는데요. 어떤 라면이 맛있을까요? 어, 여기 신라면 있네요. 신라면 당첨! 컵라면은 보통 삼 분에 오케이. 일 분 라면은 없습니다, 회장님.
아, 그러면 삼 분 라면.
네, 삼 분 라면입니다. 배고프십니까?
성질 급한 사람 이거 먹겠나? 난 일 분인 줄 알고 이거.
아, 그렇습니까? 성질 급한 사람이 드시는 건데. 자, 맛있는 라면 한번 오픈해 보세요. 꼬들꼬들 하실 것 같은데요. 자, 컵라면 오픈해서
번역에
자, 얼마나 맛있게 드실지.
얘기
후룩. 단무지 김치 없어도 맛있게 잘 드시네요. 단무지 갖다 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자, 빨리 먹지.
아, 단무지 있다 생각하고 맛있게 드세요.
아, 드디어 입술이 부르텄어.
냉.
과로로.
입술, <laughs> 과로로 벌써 입술 부르트시는 우리 회장님.
아랫입술.
아랫입술이요? 아, 윗입술까지 부르트시면 안 되는데.
맛있게 드십시오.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. 체크인하러 들어가겠습니다. 체크인 해드릴 겁니다.